제목: 하나님의 존재를 주장하는 논증들, 존재론, 우주론, 도덕론 중심의 철학적 접근. 일. 존재론적 논증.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을 수 없는 분이다. 가장 대표적인 존재론은 철학자 안셀무스가 제시했습니다. 가장 위대한 존재란 그보다 더 큰 것이 상상될 수 없는 존재이다. 그 존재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면 더 위대한 것이 존재할 수 있으므로 모순이다. 따라서 가장 위대한 존재인 하나님은 실제로 존재해야 한다. 이 논증은 순수한 이성만으로 하나님 존재를 도출하려는 시도이며 데카르트와 플랜팅가도 이에 기여했습니다. 이. 우주론적 논증. 세상의 원인으로서 하나님. 대표적으로 토마스 아퀴나스의 다섯 가지 길 중 첫 번째와 두 번째 논증이 있습니다. 모든 존재는 원인을 가진다. 무한한 인과의 연쇄는 불가능하므로 최초의 원인이 반드시 존재해야 한다. 이 원인을 우리는 하나님이라 부른다. 이는 우주의 존재 자체가 외부로부터 기원했음을 설명하며 초월적 존재로서 하나님의 개입을 논증합니다. 도덕론적 논증. 보편 도덕의 근거로서 하나님. 칸트와 씨에스 루이스 등이 전개한 논증입니다. 모든 인간은 양심과 도덕 기준을 경험합니다. 이 도덕 기준은 단순한 진화나 문화의 결과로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절대적 도덕 법칙의 근원자, 곧 도덕의 입법자가 필요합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이 논증은 도덕 직관이 존재한다면 그것의 초월적 근거도 존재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결론. 존재론, 우주론, 도덕론은 하나님 존재에 대한 철학적 사유의 핵심적 축입니다. 존재론은 이성의 논리로부터 필연적 존재를 이끌어내고, 우주론은 만물의 기원을 통해 창조주를 상정하며, 도덕론은 인간 내면의 윤리 감각에서 초월적 근거를 추론합니다. 이 논증들은 하나님을 완전히 증명하는 논리는 아니지만 믿음이 이성과 모순되지 않으며 오히려 이성의 진지한 탐구 안에 머무를 수 있다는 강력한 철학적 근거를 제공합니다.